자네 날 속인 건가? 아버님, 잠시만 말을 들어주세요. 여기 애지중지하는 딸을 큰맘 먹고 외국인 한국 남자한테 시집 보내기로 한 홍콩 부자 아빠가 있습니다. 한국인 사위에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지만 딸을 이만큼 사랑해주는 남자도 없는 데다가 과거 자신의 실수로 인해 딸이 남자한테 큰 상처를 받았기 때문이죠. 죄인된 아비 입장에서는 더 이상 반대하기는 어렵겠다 싶어 정말 피눈물을 흘리며 허락했건만 이렇게 뒤통수를 맞다니 충격이 상당히 컸습니다. 과연 이 홍콩 아빠는 어떤 사실을 알게 되었길래 이러는 걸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홍콩에 사는 관 차이라고 합니다. 홍콩인이기 때문에 영어 이름인 토니 콴도 가지고 있지요. 저에게는 관 웨이라고 하는 딸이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애지중지하면서 키웠던 웨이는 워낙 화초처럼 자라 그 흔한 설거지조차 해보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저희 집안이 넉넉한 형편이라 도우미를 쓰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요. 결혼해서도 고생 없이 자라게 해주고 싶었던 저는 웨이가 어렸을 때 괜찮은 집안과 약혼을 시켰습니다. 다행히 웨이는 자신의 약혼자가 마음에 든 것 같았습니다. 두 가족이 모인 날 웨이가 자신의 약혼자가 될 남자를 보면서 잘생겼다고 저에게 소곤거리던 것이 생각납니다. 그렇게 열일곱 살 웨이에게는 다섯 살 많은 약혼자가 생겼지요. 웨이는 항상 약혼자를 쫄쫄 따라다녔습니다. 상대 약혼자 측에서는 웨이를 아직 돌봐야 할 여동생으로만 여기는 모양이었지만 웨이가 자라고 둘이 계속 만나면서 정을 붙이게 되면 해결될 일이라고 여겼죠. 그러나 이것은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다른 여자와 만나는 상태였고 이를 알아챈 웨이가 저에게 와 두 사람을 떼어내달라고 했습니다. 사돈과 저는 웨이의 약혼자를 꾸짖었고 순순히 저희 말을 들으며 헤어지는 듯 했습니다. 이때 저는 웨이를 두고 바람을 피운 것이 몹시 화가 났지만 한 번은 용서해주기로 했습니다. 젊고 혈기왕성한 남자인데다가 웨이는 아직 성인도 안 됐으니 다른 여자에 대한 호기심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웨이가 만 열여덟 살이 되어서 대학에 들어가고 숙녀가 되면 뭔가 바뀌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웨이가 성인이 된 이후에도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아름답게 꾸며도 무덤덤한 반응인 것이 아비의 눈에도 보여 속상할 지경이었죠. 저희 딸이 어디 가서 미모로 빠지는 편이 아닌데도 그랬습니다. 그러던 중 웨이는 약혼자가 내연녀와 헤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딸은 저희 집 고용인과 함께 동행하며 몰래 그를 미행했습니다. 두 사람과 함께 있는 모습에서 큰 충격을 받기도 했지만 웨이가 상처받았던 것은 그의 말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에게 왜 숨어서 만나야 하냐고 투정 부리는 내연녀에게 웨이의 약혼자가 그 여자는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만나는 계집애다. 여자로서 매력이 일도 없다. 라고 달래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웨이는 그 뒤로 며칠을 앓아누웠고 고용인으로부터 모든 것을 전해들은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상대방 집안에 파혼하자고 말했습니다.
상대방 쪽에서도 아들의 행동에 몹시 미안한 듯이 할 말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첫사랑에게 크게 상처받은 웨이는 남자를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성인이 되면 약혼자와 어른스러운 데이트를 해보고 싶다고 하던 웨이는 파혼한 뒤 대학을 다니는 내내 연애에 흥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딸의 친구들에게 밥을 사주며 넌지시 물어봐도 친구들조차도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웨이의 친구들이 하는 말이 남자들 사이에서 웨이의 별명이 얼음장이라고 하더군요. 하도 남자에게 차갑고 도도하게 구니 붙은 말이었습니다. 저는 딸이 그렇게 변한 것이 저 때문인 것 같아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괜히 어린 나이에 약혼시켜 이런 상처를 준 것이 몹시 미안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남자는 싫어할지언정 가상 속의 남자들과 멋진 로맨스는 좋아했던 웨이는 한국 드라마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저한테는 그 모습이 현실의 남자로부터 도피의 환상 속에서만 빠져 사는 것 같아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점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을 거라고는 꿈에도 상상 못했습니다. 딸아이가 대학 졸업을 몇 달 앞둔 어느 날 저에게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있다고 고백하더군요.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저는 대체 그게 무슨 소리냐고 말했습니다. 남자를 기피하고 불신하던 웨이에게 남자친구라뇨? 심지어 결혼하고 싶은 남자? 저는 웨이에게 그 남자를 당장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식당에서 딸의 남자친구와 처음 보게 된 저는 웨이가 외국인 남자랑 사귀었다는 사실에 무척 놀랐습니다. 딸의 남자친구는 한국인으로 중국으로 해외 파견을 나와 일하는 남자였습니다. 웨이가 인턴으로 일했던 회사에서 접점이 생겨 알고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한 남자라고 했습니다. 외국인인 것도 마음에 걸렸지만 다른 조건들도 마음에 걸렸습니다. 겉모습은 훤칠하니 키도 크고 얼굴도 괜찮았지만 허우대만 멀쩡할 뿐 웨이보다 여덟 살이나 많고 집안 환경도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하더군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왜 그 남자가 좋냐고 물어봤습니다. 웨이는 처음에는 한국 남자라는 것 때문에 호기심이 생겨 그를 관심 깊게 지켜봤지만 나중에는 국적에 상관없이 그의 진실하고 선한 마음씨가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동료들에게 미움받을 게 뻔했음에도 자신을 구해준 것이 너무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웨이가 인턴으로 들어오자 미모가 뛰어난 제 딸에 혹한 남직원들이 저질스러운 내기를 했던 모양이었습니다. 도도하고 차가운 웨이가 누구한테 넘어오는지 넘어오는 사람에게 돈을 몰아주자고 한 것이죠. 이 말을 들은 웨이의 남자친구 현우는 동료들에게 무슨 짓이냐고 꾸짖었습니다. 이 일로 동료들과 다투게 되어 사이가 안 좋아졌지만 그는 웨이가 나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동료들이 하려고 했던 짓을 제 딸에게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나중에서야 웨이가 회사 사장의 친구, 그러니까 저를 통해 인턴으로 들어왔다는 걸 알게 된 남직원들은 품었던 흑심을 접고 제 딸의 눈치를 보게 되었지만 현우의 처지는 정반대였습니다.
동료들은 현호를 괴롭히기 시작했고 그 덕분에 힘든 회사 생활을 하게 됐지만 개의치 않고 성실하고 묵묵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웨이도 그의 성실하고 올곧은 모습에 감명하며 힘든 회사 생활에 굴하지 않는 그를 챙겨주고 돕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서히 가까워졌고 웨이가 먼저 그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처음에 현호는 제 딸과 감히 사귈 수 없다고 거절했지만 놀랍게도 웨이가 굴하지 않고 계속 몇 번이고 다시 고백해 결국 연인 사이가 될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웨이는 눈물까지 글썽이면서 자신은 이 남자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웨이의 말을 듣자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선하고 착한 청년이든 말든 집안이나 조건이 성에 안 차니 무조건 결사반대했을 겁니다. 그런데 정략 결혼으로 조건 맞춰서 결혼을 시켜보려고 했던 과거의 일을 생각하면 아무리 조건이 잘 맞아도 사랑이 없으면 딸은 불행해질 것 같았습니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성격이 변했지만 본디 로맨틱한 사랑을 꿈꾸고 감수성이 풍부한 딸이었기에 애정 없는 결혼 생활은 지옥이나 다름없겠죠. 저는 남자의 조건이 못마땅했지만 일단 만나봐라 고 허락했습니다. 직접 만나봤을 때 느낀 인상으로 보나 딸이 들려준 일화로 보나 성실하고 괜찮은 남자인데다가 무엇보다 쌍방의 애정이 있으니까요. 다만 배우자감으로도 괜찮은 놈일지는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었죠. 저에게 사이를 허락받은 뒤에도 두 사람은 변치 않은 마음으로 일 년을 만났고 그 뒤로도 현호를 몇 번 만난 저는 점점 그의 뛰어난 인품에 빠져들어 그를 예비 사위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해외 파견이 끝난 후 다시 한국에 돌아가게 되면서 두 사람은 장거리 연애를 시작했는데 어느 날 현호가 저희 부부와 웨이를 한국에 초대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해 현호와 현호 어머님의 사는 아파트를 봤을 때 저희 부부 둘 다 살짝 충격을 받았던 것이 생각납니다. 현호 본인이 어릴 적에는 어렵게 자랐다고도 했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으니 당연히 좀 어려운 경제적 여건이었겠구나 싶었지만 이렇게 낡은 아파트에 살고 있을지 몰랐거든요. 최소로 잡아도 지은 지 몇십 년이 넘어 보이는 아파트였습니다. 저는 현호와 웨이가 결혼하게 되면 한국에 집이라도 한 채 마련해줘야 하나 고민이 됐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호 본가의 집 안으로 들어가자 저희는 충격받았습니다. 세상에 이런 좋은 집에서 사는데 서민 가정이라고요? 현호네 집은 생각보다 훨씬 넓었고 인테리어도 아주 세련되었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 예상했던 모습은 누추하고 작은 아파트였는데 오히려 저희 집안보다 더 잘 꾸며놓고 사는 것 같았습니다. 전자제품들 또한 전부 삼성이나 엘지같이 제품이 좋기로 소문난 대기업의 제품들을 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현호의 집에는 홍콩에서는 구하기 힘든 전자제품들까지 있었습니다. 현호의 어머니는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수수한 인상에 마음씨 좋은 여자였습니다.
그녀가 차려주는 맛있는 한식을 먹으면서 즐겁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집안의 공기가 훈훈했던 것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홍콩은 가스비가 비싸다 보니 저희같이 넉넉한 집안이면 모를까 이렇게 빵빵하게 보일러를 틀지 못하거든요. 손님이 온다고 해도 가난한 집안에서 이 정도로 틀면 생활에 지장이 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오히려 현우는 춥지 않으세요? 보일러 온도를 더 올릴까요? 라고 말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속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고 있으면서 왜 서민인 척 한 걸까요? 저는 당연히 현우의 태도로 보나 옷차림으로 봤을 때 평범하게 자란 청년인 줄 알았는데 말이죠. 본가 방문이 끝난 후 나중에 저는 넌지시 현우에게 약간 실망한 듯한 말투로 자네 날 속인 건가? 라고 입을 뗐습니다. 집도 생각보다 넓고 좋은 데다가 전자제품도 좋은 걸 쓰고 보일러도 빵빵하게 정도인데 왜 못 사는 것처럼 말했냐고 했죠. 그러자 현우는 자기 말을 들어보라면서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우는 자기가 한국에서는 그리 잘 사는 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전에 정말 가난한 시절에 비하면 나아졌지만 지금도 평범한 서민층이라고 했죠. 지금 집도 어머니와 자신이 열심히 돈을 모아 마련한 집이라고 했습니다. 홍콩은 중산층들도 좁은 집에 사는 데 비해 한국은 현우네 정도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전자제품 또한 꼭 고급형만 파는 것은 아니라고 서민들이 살만한 가격대의 전자제품 또한 한국에는 많다고 하더군요. 현우는 집안이 넉넉하다는 누명을 벗기 위해 실제 전자제품들의 가격을 보여줬습니다. 인터넷 가격이라 더 싼 것일 수도 있지만 확실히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비싼 건 아니었습니다. 또한 한국은 홍콩과는 다르게 민영그룹이 가스를 공급한 게 아니라 공기업에서 가스를 공급하기 때문에 가스비가 홍콩보다는 저렴한 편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평범한 가정의 수준이 생각보다 높다는 것을 알게 되자 저는 좀 안심이 되었습니다. 사실 딸이 한국 가겠다는 걸 말리고 중국에서 둘이 신혼살림을 꾸리면 안 되냐고 설득하고 싶었는데 이 정도 생활을 보장할 수 있다면 딸을 보내도 될 것 같았습니다. 현재 저희 딸은 한국에서 현우 본가에서 결혼을 전제로 살고 있으며 내년 봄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저희 딸이 평생 현우와 백년해로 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